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경희대 게시판에 동문들이 문재인 대통령, 이성윤 중앙지검장 동문들이 난리가 났습니다. 수치스럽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경희대 동문들이 지금 일어났습니다. 그런데 지금 평검사 98%가 지금 직무정지 성명을 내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 딱 지금 안 하고 있는 사람이 서울중앙지검, 남부지검, 동부지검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경희대 이제 뭐 동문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숨지 말라는 이야기고, 뭐 윤석열 총장도 칼자루를 준 거는 문재인 대통령 아니냐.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결정해라는 그런 이야기고, 그래서 많은 동문들이 게시판에 난리가 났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대학생들도 그렇고 청년들도 그렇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 직무정지 시켜야 된다고 하는 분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까지 오도록 문재인 대통령이 편가르기를 한 겁니다. 그러고 지금 윤석열 총장이 우리 총장, 우리 총장, 이 사람들이 그 당시에 총장 될 때도 보수 정당들은 보수 정당이고 보수들은 다 반대를 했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총장님, 우리 총장님 하면서 시켰다 아닙니까? 그런데 지금 와서 나임 사퇴하고 이런 거를 지금 조사하고 원전 조사를 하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?
공수처 만드는 이유가 말은 좋습니다. 검찰개혁을 하기 위해서 검찰이 못하기 때문에. 근데 안 그렇습니다. 공수처 생기면은 모든 정권의 수사들은 글로 갑니다. 그래서 혐의 없으면 무혐의로 다 만들기 위한 그게 공수처입니다. 지금 검사들이 원전 수사를 하고 있고 조국 수사를 하고 또 지금 울산 부정선거 조사도 하고 전부 다 지금 정권에 있는 사람들이 관련대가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거를 수사를 못하고 조사를 못하게 하기 위한 조건으로 윤석열을 치는 거예요. 그리고 자기들은 나중에 정권을 내줘도 조사 수사 못하게끔 1년 반 남았는 기간 동안 자기들이 처리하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공수처를 정말 검찰개혁을 인해서 공수처를 한다면은 모든 국민들이 반대할 이유가 없지요. 98% 평검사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자기들 하면은 괜찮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. 내로남불 아닙니까? 지금 검찰들이 정권의 수사를 안 하면은 오늘 윤석열 총장을 저렇게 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. 정권에 칼을 들이대니까 지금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공수처를 빨리 올 연말 안에 공수처를 만들기 위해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고 지금 나섰는 거 아닙니까? 그래야만이 지금 조사수사, 재수사, 재수사 해가지고 무혐의, 무죄 만들겠다는 거예요. 국민들이 모르는 거 아닙니까? 국민들 바보가 아닙니다.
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가 되겠어요. 적어도 민주당 국회의원 180명 중에는 옳은 사람도 있어야 되는데 아무리 정권을 잡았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헌법이나 법을 지켜야지, 법을 안 지키고 하는 거는 대한민국 파괴입니다. 파괴. 정부고 청와대고 국회의원들이고 검사고 판사고 경찰이고 법 안 지키면은 국민들 보고 뭐 법 지키라 하겠어요? 국민들 뭐 법 지키겠어요? 그래서 지금 경희대 동문들이 지금 게시판에 지금 난리가 나가 있는 겁니다. 문재인 대통령, 서울중앙지검 이성윤, 수치스럽다, 가증스럽다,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한심합니다. 한심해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